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올라 시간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경제 흐름을 중심으로 얘기를 풀어가 보겠는데요. 이 분야 최고 전문가시죠. 김일구 한화투자증권 상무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김 상무님이 출연하시고 진행하시는 스텝스 제가 <laughs> 꼬박꼬박 보고 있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일주일에 보니까 서너 개씩 올리던데 굉장히 많이 바쁘시겠어요?
네. 그렇죠. 뭐 일주일에 촬영하는 날이 한 이틀 또는 사흘씩 하니까.
예.
그리고 뭐 대본 없이 제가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촬영하기 전에 거의 하루 종일 생각하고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막 <laughs> 시간을 쫓기기도 하고 그러죠. 네.
예. 단계별로 설명을 굉장히 이렇게 잘 해주셔가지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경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보고 있고요. <laughs> 예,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많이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학 강의 같더라고요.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선 우리 국내 증시 상황부터 이제 점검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11월 초부터 국내 증시가 계속 이제 상승을 했고 외국인들도 많이 이제 들어왔었는데 지난주부터는 계속 좀 반대 현상이 좀 벌어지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고 그걸 이제 개인들이 다 받아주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을 좀 어떻게 좀 해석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뭐 글로벌 시장의 움직임으로 해석을 하는데, 사실 그 올해 주가 상승하는 국면을 몇 개로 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3월 달에 미국 의회에서 이제 재정 부양책이 나오면서 그때부터 상승할 때는 주로 이 기술주 중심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언택트 그러면서 물론 뭐 다른 지수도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나스닥 상승이 제일 급했고, 뭐 다우는 이제 상당히 좀 완만한 상승, 그 다음에 신흥국도 완만한 상승 그런 거였죠.
예.
한국 시장은 거기서 조금 나스닥만큼은 아니지만 조금 비슷하게 따라가는 정도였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8월 달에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경기 부양책 효과가 7월 말로 끝났거든요. 8월 달에 들어오면서 전체 시장이 다 횡보세로 들어가죠.
예. 예.
횡보세로 들어갔다가 미국 대통령 선거가 끝나는 11월 초, 그러니까 11월 3일 날 끝났고, 그 다음 주에 곧바로 월요일 날 화이자가 백신 3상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내놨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모더나가 내놓고 이러면서 이때부터는 움직임 자체가 언택트가 아니고 야 이제 경기 좋아지는가 보다라고
예.
네.
하면서 경기 회복 모멘텀을 갖고 경기 민감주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네.
국내에서는 뭐 조선이나 이런 기업들이 크게 급등을 하는 움직임이 나타났는데, 그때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때는 나스닥이 겨우 거의 올라가지 못합니다.
예. 예.
나스닥은 횡보세로 바뀌고 흔히 말하는 뭐 시가총액 상위 빅테크 기업들이 횡보세로 들어가 버려요. 아마존, 구글 뭐 이런 기업들이.
예.
그리고 주로 올라간 기업들은 신흥국에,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지면 주가 올라가는 그런 기업들. 우리나라 같아도 자동차, 뭐 전기전자 이쪽 그다음에 이제 화학 이쪽이 주가가 치고 올라가는데 요 국면에 11월 초부터는 그러니까 글로벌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걸로 봐야 되겠죠.
예. 예. 예.
그래서 그 이전하고 좀 차이가 나는데 그게 <clears throat> 12월 중순쯤 되면서부터 이게 다시 좀 뭐 유럽에서도 바이러스 확산세가 다시 심화가 되고 이러면서 경기 회복 가지고 주가가 끌고 올라가긴 조금 민망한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예. 예. 아, 예.
네.
예.
그래서 11월 초부터 올라가던 경기 회복 테마가 또 잠잠해지면서 외국인들은 전형적으로 요 국면에서 11월 초부터 급격하게 한국 주식은 경기 회복의 가장 초기 신호이기도 하고 글로벌 경제 좋아지는데 한국 주가 안 올라가는 경우는 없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샀다가 경기 모멘텀이 좀 약화가 되면서 다시 좀 팔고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현재 뭐 코스피나 코스닥이 이제 뭐 오늘 최근에 조금 내리기도 했습니다.
음.
하여간 전고점이라 하는 걸 다 돌파해 가지고 뭐 2800 근처까지 갔었고 또 코스닥도 950까지 갔던 상황인데 지금 우리 이제 국내 정치 상황을 이제 뭐 흔히 말하는 골디락스 상황이냐, 가장 좋은 적절한 상황이냐, 아니면은 뭐 좀 실물보다 앞서가는 좀 거품이 좀 끼어 있는 상황이냐, 뭐 상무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글쎄 그게 미래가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근데 실제로 세상이 움직일 수 있는 것보다는 좀 급하게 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그게 가장 큰 이유가 이 빅테크 기업 5개, 뭐 아마존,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의 valuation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엄청 높죠.
예, 굉장히 높죠.
예.
그러니까 세상이 옛날에는 이게 valuation이 얘들이 낮을 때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valuation에 이게 천장 역할을 했고 요까지는 못 간다.
예. 아.
왜냐하면 세계 최고의 기업들 아니냐라는 것이고 그 흔히 말하는 PER과 같은 valuation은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를 갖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미래에 이 기업들이 잘 될 것이다라는 기대가 들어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기대감이 높으면 높을수록 높죠.
음. 예. 예.
기대감이 낮을수록 이게 낮고 그러는데 이 기대감이 제일 높은 회사들이 이 정도 수준일 때는 뭐 우리나라 기업들도 올라가봤자 이 정도 수준인데
음.
네.
예.
얘들이 지금 여기 올라가가지고 올해 여기 올라가더니 안 내려오고 있거든요.
아. 예. 이상하게 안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은 것이죠.
아,
아.
많은 것입니다. 근데 물론 뭐 그런 걱정은 있어요.
예.
얘가 내려오면 어떻게 하려고 올라가냐. <laughs> 그러면 같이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만 돈이 많고, 그다음 미국 정부도 저렇게 돈 많이 쓰고 뭐 제로금리라는 계속 한다는데 그러면 저게 좀 유지가 되지 않을까?
예. 음.
그럼 우리도 올라가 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자꾸 올라가는 경향을 갖고 있는 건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결국은 그렇죠.
예.
나중에 언젠가는 떨어지겠죠. 언젠가는 떨어지는데 그게 몇 년이 걸릴지는 사실 몰라요, 우리가.
음. 아.
예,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장기적으로 PE가 평균이 한 16배 정도 나오거든요.
네.
예.
근데 지금 한 23배단 말이죠.
그러면 상당히 많이 가 있는 상황 아닙니까, 지금? 네, 고평가.
고평가죠. 예.
예, 한 20, 30% 이상 주가가 떨어져야지만 장기 평균하고 맞는 건데 장기 평균이라는 거는 그냥 진짜 장기 평균인 거죠.
예.
그게 언제 그런 일이 생길지 앞으로 10년이 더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주가가 그 장기 평균에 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장기 평균이 회귀해 갈 것이다.
네.
근데 뭐 내가 투자하는 기간 5년, 10년 동안에는 그런 일이 없을 수도 있다.
예.
이것 때문에 뭐 이 장기 평균하고 많이 벗어나 있긴 하지만 이것 가지고 크게 문제가 되거나 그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주식은 주가는 비싸다고 해서 떨어지지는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떨어질 이유가 생겼을 때
음.
네.
예.
그때 비싸면 많이 떨어지는 것이고 그때 싸면 떨어질 이유가 생겼는데 별로 안 떨어지는 것이고 그런 식이라고 보기 때문에.
예. 예.
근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이게 높다 낮다를 따지기 이전에 그 전에 지금 주식시장을 움직이는 힘이 이쪽이냐 이쪽이냐,
예.
네.
여전히 위로 끌어올리는 힘이 강하냐 아래로 끌고 내려가는 힘이 강하냐라는 그런 관점에서 보는데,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든 부양을 하려고 하고 금리는 계속 낮게 유지하려고 하고 거기다가 달러와 약세, 저는 세 가지가 세 가지 힘이라고 보는데 이게 이제 계속 이쪽으로 가 있다고 주가를 올리는 쪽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높아도 괜찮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음. 예. 예, 예. 예. 음. 괜찮다.
네.
예. 그럼 이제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내년에도 사실 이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렇게 계속 좀 우상향으로 가려면은 우선 가장 조건은 경기 회복이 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지표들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네.
좀 긍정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어요?
올해 성과가 안 좋았기 때문에 내년에 경제 성장률은 확실히 좋을 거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난 몇 년 동안 3% GDP 3% 성장을 못했거든요.
네.
근데 내년에는 3% 성장은 할 수 있을 것 같다. 왜냐하면 이게 올해 낮아진 게 있으니까
예.
네.
여기서 뭐 3% 성장해봤자 뭐 크게 성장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2년치를 합산해 보면 얼마 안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도 뭐 그 정도 성장을 하지 않겠는가.
음.
미국 같은 경우에도 3%대 성장을 하지 않겠는가, 또는 뭐 4%대 성장까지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때문에 뭐 한 1년 정도는 괜찮지 않겠는가라고 하는데, 근데 사실 이건 어떻게 보면 대부분이 내년 상반기에 끝나는 모멘텀이라고 봐야 돼요.
음. 예. 예. 음.
네.
예.
올해 2분기가 성장률이 뭐 미국 마이너스 30%씩 했으니까, 그러면 내년 2분기까지 이 기저효과 때문에 낮았던 게 높아 보이는 효과가 2분기쯤부터 나타나고 3분기가 되면 이 기저효과가 반대로 작용을 하거든요.
마이너스. 예. 예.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이 성장률이 높다라고 이야기, 그래서 괜찮다라고 이야기할 때 저는 내년 상반기 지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 예.
네. <laughs>
내년 상반기까지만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상반기. 예, 예.
내년 상반기 끝날 때쯤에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호락호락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네.
뭐 이게 바이러스가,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돌았다고 해서 그 이전에 비교해서 세상이 훨씬 더 성장률이 높아질 가능성은 제가 볼 때 없거든요.
아.
네.
예.
잠깐 이게 이거죠. 떨어졌다 올라가는 이건데, 이런 일시적인 효과가 지속적으로 앞으로 몇 년 동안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예. 음. 아.
이 때문에 성장률 효과는, 성장률이 올라가고 이런 효과는 내년 1년을 거쳐서 생각하면 안 되고 상반기로 다 끊고 봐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수출량 이게 좀 주가하고 좀 관련성이 있다고들 그러던데요.
네.
지금 현재 보면은 뭐 글로벌 경기가 썩 좋은 것도 아닌데 수출은 그렇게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이러다가 내년에 이제 다른 나라들도 뭐 코로나에서 좀 회복이 되면은 수출은 더 잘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우리나라?
네, 그렇죠. 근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을 딱 빼고 보자라는 거죠. 딱 빼고, 그 요 구간을 딱 빼고 보면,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국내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이 한 한 자리 숫자 증가율 한 자리 숫자, 그러니까 한 4, 5% 정도로 보는 게 아마 맞지 않겠는가 싶어요.
네. 네.
근데
네.
예.
그것도 이제 특정한 반도체나 이런 품목의 증가율이 좀 크고, 반도체 같은 경우 또 단가, 가격 움직임에 대한 변화가 좀 크고, 그 고효과를 종합해 보면 한 수출 증가율 한 4, 5% 정도인데 이게 뭐 대단하게 높다고 생각할 수는 없고요.
예.
아.
뭐 우리나라 GDP 성장률 한 2%, 뭐 2점 몇 퍼센트 이럴 때 흔히 나타나는 정도, 그 정도. 2010년 이후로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이 대충 뭐 그 정도의 연간 한 4, 5%, 안 좋을 때는 마이너스 좀 나왔다가 뭐 올라가면 잠깐 10%, 2%, 20% 올라가다 다시 이게 4, 5% 수준으로 수출 증가율이 내려오고 이런 상황인데, 지금도 거기서 크게 벗어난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근데 중국의 수출 증가율이 좀 높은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이제 일대일로와 같은 좀 인위적인 정책적인 효과가 좀 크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아.
그럼 중국 얘기하셨으니까 그 일단은 미중 무역 전쟁, 그러니까 분쟁이 계속 될 때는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아가지고 좀 주가가 계속 안 좋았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 같은데 이제 미국이 내년에 다시 이제 뭐 전열을 정비해서 새 행정부에서 그럼 다시 이제 미중 또 갈등이 다시 불거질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또 우리 쪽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요?
그렇죠.
어떻게 좀 보십니까?
맞습니다. 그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글로벌 경제 그 성장 모멘텀이 상반기 정도에 이제 소진되는 거 아니겠는가 생각을 하는데, 또 한 가지 걱정거리는 그거죠. 미국의 새로운 행정부가 어떤 행동을 할 것이냐.
예.
분명히 중국의 우호적인 그 행정부는 아닐 게 확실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 때도 보면 <clears throat> 오바마 행정부 때 미국과 중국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오바마 행정부는 Pivot to Asia라고 해서 중국을 배제하고 중국 주변 국가를 미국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노력을 본격적으로 했거든요. 힐러리 클린턴 국무장관 때부터 했기 때문에 이게 미국과 중국 사이의 관계가 오바마 행정부 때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예.
근데 대통령이 바뀌니까 중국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좀 잘해보자.
기대를 했었죠, 그때.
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도 자기가 국내에서 해야 될 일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에 두 개의 전선에서 전쟁을 하지 않는다 원칙 때문에.
음.
그러니까 가령 이제 국내에서는 그 감세를 하고 싶었는데 이거는 국내에서 민주당이 어마어마한 강력한 반발을 불러오는 정책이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국내에서 민주당하고 <laughs> 싸우면서 국외에서 중국하고 싸울 생각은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난 2017년 초반에 시진핑 주석이 미국을 방문하기도 합니다.
예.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감세가 통과된 게 9월인가 뭐 그 정도일 거예요.
예. 아, 예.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 그리고 이제 그 연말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기도 하고, 요때까지는 트럼프 대통령도 자기 속내를 숨기고
예, 예.
네.
아.
중국도 한번 바뀔 수도 있지 않겠는가 한번 잘해보자 이런 관계로 갔었던 거죠.
아, 그런, 맞네요, 진짜. 예, 흐름상으로.
예, 그 다음에 2018년에 가서 이제 관세를 때리기 시작했던
예. 예,
네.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바이든 행정부도 해야 될 일이 많거든요.
음. 예, 예.
증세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대규모 부양책 하겠다라는 거고, 에너지도 친환경 쪽으로 바꿔놓겠다.
음.
네.
근데 이게 하나하나가 다 이제 상당한 강력한 반발에 직면해요.
음. 그렇죠. 예.
그런 상황에서 중국하고 뭐 집권하자마자 곧바로 치고받고 싸울 건 아닌 것 같고, 그럼 중국으로서도 뭐 미국의 패턴은 똑같다. 또 시간 걸리겠지. 국내 문제 끝내고 나면 또 트럼프 대통령 때처럼 그럴 수 있다.
음.
예.
그러니까 이게 빨리 돼봤자 아마 이것도 내년 가을이겠죠.
그렇겠네요. 예.
네.
네, 이게 그러면 이제 내년 가을쯤 되면 미국 새로운 행정부가 국내 문제 대충 할 만큼 해놓고 더 이상 국내에서 강하게 이제 상대방을 압박해야 되고 서로 싸움이 심한 건 일단 끝내놓고, 그럼 그때부터는 <clears throat> 다시 중국에 대해서 어떤 그 영향력을 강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지 않겠는가라고
예. 아.
네.
<laughs> 생각해 보면 미국과 중국 사이에 지금 좀 어떻게 보면 간빙기, 휴지기 이런 건데, 이것도 내년 상반기 또는 가을 정도까지 봐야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네. 예. 네. 뭐 또 하나가 이제 부채 문제인데요. 뭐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주식이 약간 부정적인 거 <laughs> 위주로 자꾸 이제 챙겨보는 셈이라서 좀 민망하긴 한데, 지금 우리나라 가계대출이 뭐 1,700조, 가계부채가 1,700조에 가깝고 올 3분기만 1,682조인가 되고, 또 이제 주식만 보면은 또 주식에도 뭐 신용융자가 뭐 19조 원이 넘었다.
예, 예.
이래저래 뭐 전체적으로 이제 자산 시장에 뛰어들다 보니까 막 부채들을 많이 내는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위험 신호 아닌가. 특히 주식 시장에서도 이 정도면은 좀 어떻습니까? 빚투 너무 많다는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그렇죠. 뭐 근데 그 우리가 기업의 재무제표 볼 때도 그 재무상태표, 옛날에는 대차대조표라고 했던 자산 부채 뭐 이런 거 보는 거하고, 이건 상태죠, 상태.
네, 네.
어떤 상태고, 또 하나는 1년 동안에 이 기업이 뭐 매출을 얼마 했고 비용이 얼마 들었고 뭐 이자 비용도 얼마 나갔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순이익이 얼마고, 이런 건 가계로 따지면 가계 지금 재산이 얼마고 부채가 얼마고 순자산이 얼마다라고 하는 게 가계 재무상태표가 될 것이고,
예. 예.
네.
가계가 그래서 이제 뭐 소득이 얼마인데 뭐 이런저런 비용이 얼마 들고 저축 얼마하고, 이게 손익계산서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차대조표, 재무상태표를 보고 판단하기 시작하면 세상은 너무나 너무나 암울해요. <laughs> 근데 저는 일반적으로 재무상태표를 놓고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네.
예.
부채의 규모가 얼마다. 그건 왜냐하면 이거는 미국에서는 Debt Service Ratio, 우리나라도 DSR이라는 표현을 최근에 좀 많이 쓰고 이게 부채를 새로 돈 빌려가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DSR을 많이 적용하고 해요.
네.
근데 미국의 경우에는 오랫동안 이 부채 문제로 많이 시달려 왔었거든요. 뭐
예.
네.
대공황도 대표적인 사례고 1970년대 말 80년대에 뭐 S&L 저축 대부조합 문제도 그렇고 하여튼간에 부채가 심각하게 터지고 뭐 이런 일을 여러 번 겪고 난 다음에 얘들이 데이터를 부채 총액을 잡지 않습니다.
네.
아.
미국 가계의 부채 총액이 얼마인지 보기가 쉽지 않아요.
아, 그런가?
왜냐하면 부채 총액이 뭐가 문제냐?
예.
원금과 이자를 뭐 애초에 빚 빌릴 때 원리금을 얼마씩 상환하겠다는 게 있는데 이것만 잘 갚아나가면 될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네. 네.
예.
가령 사람들의 수명이 늘어나고 또는 뭐 예전에는 50이면 되는데 지금 60이면 돼요. 그러면 내가 훨씬 더 많은 부채를 짊어지더라도 사실 내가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커졌기 때문에 더 많은 부채를 빌려도 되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저런 거 감안하지 않고 그냥 <clears throat> 부채가 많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겁니다.
예. 예. 예.
가계가 지금 소득이 이만큼인데 이걸 옛날에는 10년 갈 수 있었다. 아니다, 지금 20년 갈 수 있다.
예.
아니다, 옛날에는 실업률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언제 이 소득이 끊길지도 모르는데 지금은 실업률 안정적이고 소득이 안정적이다.
음.
이런 여러 가지 변수에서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부채의 규모를 잡지 말고 부채가 얼마인데 그걸 지금 매달 원리금을 얼마나 내야 되는가, 요거하고 소득을 따져보자는 겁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debt service ratio죠. 이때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 debt은 부채고 부채 서비스, 그러니까 가계가 부채에 대해서 갖고 있는 부채에 대해서 원금과 이자를 얼마를 내야 되느냐, 요걸 가지고
음.
음.
따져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1980년부터 데이터를 요거 중심으로 다 개편합니다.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DSR 기준으로 다 개편하죠.
아. 예.
근데 DSR 기준으로 보면 지금 사상 최저치예요.
예.
아, 그래요?
아.
금리가 워낙 낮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미국은 부채도 많이 안 늘어났을 뿐만 아니라 금리를 많이 낮추면서
아. 예예. 예.
네.
실제로 가계의 재무 상태는 재무상태표로 보면 아니지만 이 손익계산서 개념으로 보면 이렇게 가계가 부채로부터 부담에서 벗어나 있었던 적은 없었던 정도로
아.
예.
굉장히 DSR이 낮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이 DSR 개념을 적용한 게 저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부채 규모만.
어. 예.
근데 부채 규모가 많아도 큰 문제가 안 생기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가계부채 너무 많다, 뭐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은데?
계속 그런 예. 예.
라고 하면서도 그냥 계속 늘어나게 방치를 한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원리금 상환이라고 하는 조건을 안 달았던 거죠. 그냥
우리나라는 맞아요.
네.
예.
빚은 가져가고 그냥 이자만 내면 된다.
예. 이자만. 예.
근데 이러다가 결국 한번 모든 게 다 무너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게 되는데 미국 애들이 그런 걱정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걔네들은 이제 DSR이라고 하는 걸 모든 것에 다 적용을 합니다.
어. 예.
모든 것에 다 적용.
음.
네.
원금을 내가 분할해서 상환하지 않고 원금 나중에 내고 이자만 갚겠다.
거의 대출을 안 해줘요.
네.
물론 뭐 이분이 뭐 자산이 많고 뭐 다른 데 예금도 많은데 일시적으로 돈을 빌리는 거면 자산가들한테는 그런 식의 이제 대출을 해주긴 합니다만, 그게 아니면 사실 그 돈 빌려가지고 어떻게 갚을 거예요? <laughs> 가계가.
네.
기업은 돈 안 빌려가서 투자하고 난 다음에 이 물건을 더 많이 만들어가지고 이 빌렸던 돈을 원금을 갚을 수 있거든요.
예.
네.
근데 가계는 가령 그 돈 빌려가지고 가게 만들었어요.
음.
원금 어떻게 갚을 겁니까? 이 때문에 이게 서양의 역사에서는 소비자 대출은 절대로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이든 어쨌든 분할 상환 방식이 아니면 대출을 안 해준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큰 원칙 중에 하나인데,
예.
네.
예.
우리는 이게 이제 그냥 부채 규모가 너무 많다라고 하면서도 이 원칙을 적용 안 하다 보니까 한쪽에 부채는 마구 늘어나고
그렇죠. 예.
네.
또 한쪽에 생각해 보면 금리가 이렇게 낮은데 괜찮지 않겠나?
네.
근데 저게 저러다 보면 원금은 갚을 수 있을까? 맨날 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해왔어요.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DSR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는 좀 따져봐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사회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전반적으로 금융에서 크게 바꾸고 있는 게 DSR로 다 바꾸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신규 대출 나가는 것들을 원금도 갚아 나가는 식으로 이제 강제적으로 조정하고 있고, 주택 대출 같은 경우는 특히 그런 경향이 강하죠.
예. 예.
네.
예.
그렇게 해놓고 보면 우리 사회가 이 많은 부채에서 가계가 견뎌낼 수 있겠는가라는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주택담보대출에서도 원금까지 분할 상환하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그냥 다 이자만 내고 그냥 원금은 나중에 집 팔아서 내지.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언제 집 파나요? <laughs> 그게 집 팔고 뭐 원금 갖고 그거는 생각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애초에 소비자 대출에서.
네.
그렇죠.
그래서 저도 한국의 가계부채에 대해서는 굉장히 걱정스러워합니다만, 그거를 일단 뭐 DSR 개념으로 해서 원금까지 분할 상환하는 방식으로 바꾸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릴 거예요.
음.
그러고 난 다음에 걱정해 봐야 될 이슈인 것 같고, 근데 주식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미 대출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사람들이 이제 집에 대한 거나 주가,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요걸 이제 억제를 하는 중이죠.
음.
네.
예.
우리나라도 신용대출, 거액대출 억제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안 올리는데 신용대출 금리를 은행들이 올리게 해요.
네.
음.
이렇게 해서 그러면 좋은 효과는 뭐냐면 이 신용대출 받아가시는 분들은 이자를 낼 만한 그런 능력이 충분히 있는 분들이거든요.
네.
예.
이런 분들한테 이자 더 받고, 왜냐하면 지금 은행이 이자 못 받는 대출이 꽤 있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그 바이러스 때문에 유예해 놓은 것들이 꽤 있거든요.
네.
예.
여기서 은행이 못 벌고 있는 걸 여기서 좀 충당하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이게 신용대출 금리를 자꾸만 올려가면서 압박을 해나가는 거죠.
네.
근데 이걸 한꺼번에 확 끊고 이러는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 조금씩 압박의 강도를 높일 건데 이것도 아주 조금씩 해나가기 때문에 지금은 뭐 각 은행들이 일단 뭐 1억 이상 신용대출을 억제하고
음. 예. 예, 예, 그렇게 됐죠.
네.
신용대출 금리 조금씩 올리고 이러는데 앞으로 이걸 이제 계속 해나가면서 <clears throat> 주식시장에 들어와 있는 과다한 부채 문제는 좀 줄여나갈 거예요.
네.
저도 많이 걱정스러운 게 뭐냐면 외국인들이 올해 주식을 전반적으로 많이 팔고 나갔는데 이 외국인들이 판 주식을 개인들이 빚을 빌려가지고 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외국인 매도와 개인의 부채 증가가 이렇게 매칭돼 있는 상황이라서 이걸 계속 끌고 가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다음에 또다시 경제가 악화될 때가 있을 건데 그때 외국인들이 더 빠져나가면 이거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주가가 대규모 폭락을 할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뭐 몇 년씩 끌고 갈 수는 없고 뭐 앞으로 1년, 2년 이렇게 해서 이거는 계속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정책을 짤 수밖에 없죠.
음.
그런 정책은 뭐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습니까?
음.
이제 지금 뭐 금융당국에서 이제 취할 수 있는, 즉 주식 시장에서의 부채를 좀 축소시키는 정책.
네. 일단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지금 아마 신용대출이 한도가 찼어요.
아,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게
예.
예.
자본금의 100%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증자 안 하고서는 <laughs> 증자를 해야지 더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아, 증자를 해야 되는데. 음.
그래서 일단 거기서 한도가
아,
한계.
찼고, 근데 은행은 사실 한도가 무한대는 아닙니다만 증권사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한도가 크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은행들은 금융당국에서 직접 이제, 그리고 은행들도 자기들이 그럼 위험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은행하고 금융당국하고 스스로 조율해서,
네.
예.
제가 알기로는 뭐 그런 협의체도 계속 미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예.
네.
은행은 자기네들의 이제 자산 건전성 차원에서 관리를 하고 금융당국도 같이 관리를 하면서, 근데 뭐 이게 은행들이 사실 규모 키우는 경쟁할 때는 한 은행이 좀 대출을 억제하겠다 그러면 다른 은행이 막 대출 늘려가지고 이 은행 손님들 다 빼들어가고 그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거기에 대해서는 서로 경쟁하지 않겠다는 원칙이 정해져 있어서 이러면 뭐 대출 문제는 뭐 일단 좀 진정되는 국면 아니겠는가 봅니다.
음. 예. 예.
네.